안녕하십니까? 반갑습니다. 자, 오늘 또 손을 쓰는 뇌 운동 한번 해보도록 하시겠습니다. 손을 앞으로 하고 손끝을 다 이렇게 붙여줍니다. 손끝을 다 붙인 다음에 엄지손가락만 돌려볼 거예요. 엄지손가락만 돌리는데 다른 손가락은 떨어지면 안 돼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거꾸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붙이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손가락을 돌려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반대로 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붙이고 세 번째 손가락을 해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반대로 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붙이고 그 다음에 좀 어려운 네 번째 손가락입니다. 여덟 박자는 바로 돌리고 또 여덟 박자는 거꾸로 돌려볼 거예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<laughs> 네, 좀 어려워요. 그 다음에는 새끼손가락 소지를 한번 돌려봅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네, 재밌죠? 자, 재밌는데 어, 네 번째 손가락이 약간 어렵습니다. 네 번째 손가락을 잘 안 되다가도 연습을 많이 하면 잘 되거든요. 요것을 많이 연습하면 내 머리가 좋아집니다. 감사합니다.